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월 이십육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저녁 열 시 삼십 분이에요. SOXL은 당분간 큰 상승 없이 횡보할 것 같아요. 본격적인 상승은 사월 실적 시즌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중국 CATL은 고속 충전기에 대해서 테슬라와 협력한다 하고요. 코인은 손실을 거의 회복 중에 있어요. 아마도 조만간에 양전이 예상돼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차이나 전기차는 아직까지 마이너스 오십삼 퍼센트고요. SOXL은 현재 이 점 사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이에요. 해외 잔고를 보니 십만 원 정도가 어디서 입금이 됐는데요. SOXL도 배당이 나오나요? 배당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시는 구독자분이 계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사월 실적 시즌 전까지는 SOXL은 큰 변화는 없을 것 같아요. 오히려 건전한 기간 조정을 하고 나서 본격적인 레벨업 상승이 될 것 같습니다. 주식의 초고수들은 코인베이스 글로벌을 매수 일 순위로 했고요. 캠던 프라퍼티 트러스트를 이 순위로 매수했는데요. 네이버에 찾아보니까 부동산 리츠 회사라고 해요. 삼 위 테라다인은 반도체 회사래요. 초고수들은 부동산과 비트코인 쪽으로 투자를 한 것 같습니다. 매도로는 인텔과 에이엠디, 테슬라를 매도했대요. 어제 중국에서 공공기관용 피씨 인텔 에이엠디 제품을 탑재 금지한다라는 기사가 나왔는데요. 그래서 프리장에서는 SOXL이 사 퍼센트나 하락을 했어요. 하지만 장중에 거의 다 말아 올렸어요. 골드만삭스는 올해 에스앤피 오백이 육천까지 간다라는 전망을 내놨고요. 에스앤피 오백이 오천오백 전망도 보수적이라며 월가의 황소들은 대담한 베팅을 했대요. 월가의 대표적인 강세론자인 존 스톨스퍼스 오펜하이머 수석 전략가는 올해 에스앤피 오백 지수 전망치를 다시 한번 올렸는데요. 오천이백에서 오천오백까지 상향시켰어요. 현재 예측도 너무 보수적이라 올해 하반기에는 전망치를 다시 올려야 될 수도 있대요. 그리고 모건 스탠리는 연준이 올해 유월부터 총 네 차례 금리 인하를 단행할 것이라고 내다봤어요. 연준은 삼월 에프오엠씨 점도표에서 세 차례 금리 인하를 시사했는데요. 모건 스탠리는 이보다 훨씬 더 우호적으로 전망을 내놨어요. 금리를 여섯 번 정도 인하하면 유동성이 확 풀려서 증시와 비트코인은 폭등을 할 것 같습니다. 인텔과 퀄컴, 구글이 반 엔비디아 전선을 형성하며 인공지능 앱 개발을 위한 오픈 소프트웨어 구축에 나섰다는데요. 당분간 엔비디아의 기세를 꺾기에는 쉽지 않을 거예요. 한동안 인공지능에 대한 반도체 주도권은 엔비디아가 가져갈 거예요. 인텔과 퀄컴, 구글이 엔비디아의 지피유 반도체를 대체하기 위해서는 상당한 시간과 돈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마존의 베이스 조스와 메타의 저커버그가 줄줄이 주식을 팔았다는데요. 이로써 기술주가 이끌어온 증시 활황기가 정점에 다다랐다는 신호라는 분석이 나온대요. 삼월 초에도 이런 기사가 나서 저는 SOXL을 전량 매도했어요. 그런데 결국 매도하자마자 주가는 더 상승했고요. 마음만 불안하고 저점을 잡지 못해 이백 주가량을 손실봤어요. 웬만하면 저는 SOXL을 팔지 않으려고요. 내년에 종합소득세에 이천만 원 정도 세금을 내려면 아마도 일부는 조금 팔아야 될 것 같아요. 차이나 전기차가 오늘 이 점 삼사 퍼센트 상승을 했어요. 백이십일 선을 돌파하고 조정을 보였는데요. 오일선이 백이십일 선을 지지한 후 주가는 우상향할 것 같습니다. 대륙의 실수 샤오미가 첫 전기차를 공개했는데요. 매장은 북새통이었대요. 디자인은 포르쉐를 많이 닮았는데요. 개인적으로 저는 에스유브이보다는 이런 모양의 자동차를 좋아해요. 가격은 사천육백만 원 정도에 나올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자율주행 레벨 삼 단계 수준을 장착했고요. 움직이는 스마트 공간으로 에어컨을 몇 도로 켜야 하는지, 어디로 가야 하는지 등 말해주면 모두 알아서 할 수 있대요. 샤오미 스마트폰부터 집안에 있는 가전, 이제는 자동차까지 사용자는 모든 샤오미 제품과 음성으로 상호작용하며 완전한 생태계를 누릴 수 있대요. 삼성도 전기차를 생산한다면 스마트폰 하나로 가전과 자동차 등을 모두 컨트롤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애플도 이런 시스템을 노린 것 같은데요. 그러나 애플은 전기차를 포기하고 말았어요. 이번에 씨에이티엘이 순이익의 절반을 주주들에게 배당으로 환원한대요. 순이익은 약 팔조 천육백억 원인데요. 이 순이익의 절반을 주주들에게 배당할 예정이라고 해요. 우리나라도 조금 더 적극적인 주주 환원 정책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씨에이티엘이 전기차 수요 둔화에도 사업 확장에 올인할 분위기래요. 씨에이티엘의 회장은 이천 년 이후 처음으로 해외 언론인 블룸버그와 인터뷰를 응하며 배터리 충전을 십 분으로 단축할 기술을 찾았다라고 밝혔대요. 씨에이티엘은 테슬라와 배터리 기술 라이센스 협상을 진행 중이라 하고요. 또한 씨에이티엘 회장은 블룸버그와의 인터뷰에서 생산 과잉에 대해 걱정하지 않는다며 오히려 기술적으로 진보된 생산 제품을 늘릴 것이라고 밝혔대요. 비트코인이 일주일 만에 다시 일억을 돌파했어요. 블랙록은 비트코인에 대해 디지털 금에 비유하며 비트코인의 투자 매력을 강조했대요. 비트코인은 위험 자산보단 디지털 금에 가깝다며 투자자들이 포트폴리오를 다각할 수 있다는 최적의 상품이라고 말했대요. 비트코인을 위험 자산으로 바라보는 투자자들이 있는데 역사적으로 비트코인과 대표적인 위험 자산인 주식의 장기 평균 상관관계는 영에 가깝다면서 오히려 상관관계 차트를 시간상으로 나열해보면 비트코인은 주식보다 금과 비슷한 부분이 많다라고 평가했대요.
코인에 총 사천육백만 원을 투자했는데요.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삼 퍼센트까지 손실을 많이 만회했습니다. 아마도 이번 주 안에는 수익권으로 전환될 것 같아요. 비트코인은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 손실 중에 있고요. 시바이누는 마이너스 팔 퍼센트 손실 중이고요. 비트토렌토는 마이너스 칠 퍼센트 손실 중이에요. 유일하게 도지코인만 구 퍼센트 수익 중입니다. 비트코인은 일억을 넘기고 전고점을 탈환하기 위해서 주가가 상승하고 있어요. 이제 반감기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반감기 이후 주가의 폭발적인 상승이 기대돼요. 시바이누 그래프인데요. 시바이누는 단기적으로 엄청나게 급등했어요. 시바이누는 상승하기 시작하면 단 일, 이 주 만에 육백 퍼센트나 가까이 상승해요. 하지만 하락도 무섭게 하는 것 같습니다. 알트코인 전문 유튜버들이 시바이누를 백 배 오른다, 이백 배 오른다 라고 많이 말들을 하고 있는데요. 올해 말까지나 내년 봄까지는 홀딩을 해볼 생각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